연속하는 세 짝수가 있고 가장 큰 짝수를 x라 할 때, 그러면은 세 짝수 3개가 있는데 가장 큰 게 x면은 이것보다 작은 건 뭘까요? x-2가 되겠죠? 예를 들어서 연속한 짝수가 2, 4, 6 이란 예시를 들었을 때 전부 다 2씩 차이가 나죠. 연속한 짝수니까 연속하는 수가 아니라. 그러면은 이 x-2보다 작은 짝수는 x-4가 되겠죠? 근데 이 세 짝수의 합이 72보다 작대요. 그러면은 x-4 플러스 x-2 플러스 x가 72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? 이거 풀어줄게요. x끼리 더하면 3x, 상수 부분끼리 더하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6 넘어가서 플러스 6 되면 78, 양변 3으로 나눠줄게요. 그러면은 3, 2, 6, 3, 6, 18. 그래서 x는 26보다 작다가 됩니다. 그러면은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25가 되겠죠? 그런데 우리가 아까 x가 어떤 수라 그랬어요? x는 짝수죠? 근데 25는 뭐예요? 홀수죠? 그럼 25보다 하나 더 작은 숫자인 24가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4번 24입니다.